어릴 땐 빵이나 브런치나 그런 게 좋았는데, 파스타 이런 게 좋았는데 사실 지금도 좋은데 요새는 한식이 더 좋습니다. 소화가 잘 되고 먹고 나서 포만감이 달라요. 진짜 신기해. 먹고 자란 게 정말 중요한가 봐요. 버섯은 많을수록 맛있어요. 원래는 여기에 콩나물 넣어서 콩나물 표고버섯밥 하는 걸 좋아하는데 밥 두고 먹기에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짜잔. 얘는 저의 소울푸드예요. 북어찌개. 예전에 일하던 곳 근처에 진짜 진짜 맛있는 북엇국 집이 있었거든요. 이름도 북엇국? 이런 거였던 것 같아. 조만간 찾아가야겠어요. 북엇국 먹으러. 거기 일 마지막 날에도 제가 아침에 새벽 일찍 가서 북엇국 먹었거든요. 마지막인 것 같은. 들기름이랑 무랑 궁합이 진짜 좋거든요. 근데 북엇국에도 또 무가 들어가잖아요. 어떻게 썰었었지? 시원하겠다. 원래는 편수 냄비를 잘 쓰는데 많이 끓일 거라 양수 냄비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할머니가 직접 농사지은 들깨로 내린 들기름만 쓰는데 그걸 받으려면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얼마 전에 컬리에서 샀습니다. 벌써 맛있을 것 같아요. 국간장을 넣으면 좋겠지만 저희 집은 국간장이 없기 때문에 진간장을. 색깔이 조금 찌.
아, 너무 많은데? 아! 아, 죽겠다. 아, 맵겠다. 아, 망했다. 계란인지 김밥인지. Oh my god. My 김치. Oh my god. <laughs> Oh my god. 내 식물. 아. 나쁘지 않은데? 매워. 와, 진짜 맛있다. 짠. 뭐가 많이 들어간 계란말이. 촘촘히 하는 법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oh my god, 북어 짱 많아.